당신은 단 한 끼의 식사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고 믿으시나요? 외국 청년이 한국 시골 마을에서 마주한 눈물 나도록 따뜻한 밥상 이야기. 영상이 끝날 무렵 당신의 마음도 따뜻해질 겁니다. 감동캐비넷 채널을 운영하는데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설정, 좋아요 부탁해요. 무계획 청년, 한국 땅을 밟다. 꿈이란 단어로 버티기엔 현실이 너무 빠르게 무너졌습니다. 에단은 디지털 노마드를 꿈꾸며 세계를 떠돌았지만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유튜브는 성공하지 못했고 자금과 체력도 바닥났죠. 마지막 희망으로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받아 한국에 도착했지만 언어의 벽과 외로움에 지쳐갔습니다. 그러다 SNS에서 강원도 시골 한 달 살기 프로그램을 보고 무작정 신청합니다. 일단 도시를 떠나보자. 그의 발걸음은 낯선 시골로 향했죠. 작은 정류장에서 내려 좁은 길을 따라 걷다 보니 붉은 동백꽃이 피어난 기와집 앞에 다다랐습니다. 문 앞에 선 할머니가 반겨주며 말했죠. 방은 따뜻하게 해놨어. 그는 낯설지만 조용한 공간에 짐을 풀었습니다. 방은 오래된 온돌방, 창틀엔 먼지가 있었지만 왠지 모르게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생강차를 건네받고 그는 처음으로 핸드폰을 내려놓았죠. 개 짖는 소리, 풍경 소리, 그리고 낯선 바람. 그날 밤 에단은 처음으로 여긴 어디지? 라는 질문을 품고 잠이 들었습니다. 이튿날 아침, 에단은 강한 발효 냄새에 놀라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식탁 위엔 된장찌개와 김치 몇 가지 반찬이 올려져 있었죠. 낯선 향에 망설였지만 할머니의 권유에 따라 조심스레 한 입 떠넣었습니다. 짜고 시큼한 맛에 얼굴이 찌푸려졌지만 할머니는 익숙하다는 듯 웃으며 말했습니다. 밥이랑 같이 먹으면 괜찮아. 에단은 억지로 웃었지만 그 안에 깃든 정성을 느끼기 시작했죠. 낮에는 마을을 산책하며 동네 사람들과 인사를 나누었고 저녁엔 고등어 조림과 김치를 또 마주했습니다. 낯설었던 음식은 여전히 쉽지 않았지만 어제보다는 한 입 더 자연스럽게 먹을 수 있었어요. 할머니는 말이 많지 않았지만 식탁 위엔 정성 가득한 마음이 놓여 있었습니다. 에단은 천천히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한 끼가 아니라 누군가의 삶이 담긴 환영의 식사라는 것을요. 익숙하지 않아 불편했던 것들이 어느새 나를 지탱해주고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에단의 하루에도 작은 리듬이 생겼습니다. 아침이면 할머니와 밥을 차리고 낮에는 마을을 걷고 저녁이면 부엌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되었죠. 처음엔 어색했던 모든 것이 조금씩 편안해졌습니다. 김장하는 날, 에단은 앞치마를 두르고 고춧가루가 묻은 배추에 양념을 발랐습니다. 손은 서툴렀지만 할머니는 웃으며 말했죠. 너 잘하고 있어. 그 말에 그는 처음으로 진심 어린 웃음을 지었습니다. 점심엔 막 담근 김치를 바로 싸 먹었고 뜨거운 밥과 어우러진 그 맛은 특별했어요. 무엇보다도 함께 나누는 그 시간이 따뜻했습니다. 밤이면 할머니와 나란히 마당에 앉아 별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말없이 같은 하늘을 바라보는 그 시간이 에단에겐 위로였죠. 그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나는 지금 누군가의 곁에 머물고 있다. 음식은 단순한 끼니가 아니라 기억이고 마음이고 사랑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식탁 위엔 조기구이와 묵은지가 놓였습니다. 할머니는 조심스럽게 말했죠. 이 생선은 할아버지가 좋아했어. 그리고 작년 겨울 담갔다는 김치를 꺼내주었습니다. 에단은 조심스레 김치 한 조각을 입에 넣었습니다. 시큼하면서도 깊은 맛, 그 속엔 시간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말없이 먹으며 느꼈죠. 이건 단순한 반찬이 아니라 추억이고 정성이라는 걸요. 할머니는 말했습니다. 어릴 땐 반찬 하나 없이 김치에 물 말아 먹였어. 근데 애들은 잘 먹었지. 에단은 고개를 끄덕이며 어릴 적 엄마가 끓여준 파스타 한 그릇을 떠올렸습니다. 음식은 국적을 떠나 사랑을 품는 그릇이라는 걸 서로가 이해한 순간이었죠. 그날 아침 그는 메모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국 밥상은 말없이 마음을 건네는 방식이다. 익숙해질 때쯤 인연은 늘 한 걸음 물러섭니다. 서울로의 복귀가 갑자기 결정됐습니다. 비자 문제로 며칠 내로 떠나야 한다는 통보를 받은 에단은 당황했죠. 그는 저녁 식사 후 조심스럽게 할머니에게 작별을 고했습니다. 내일 서울로 가야 해요. 할머니는 담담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사는 게 다 그런 거지. 그날 밤 에단은 마지막 인사를 준비하며 가방을 쌌습니다. 그리고 작게 중얼거렸죠. 이제 정이 붙었는데. 다음 날 아침 그는 평소처럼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식탁 위에는 따뜻한 밥상과 봉투 하나, 그리고 짙은 남색의 목도리 한 벌이 놓여 있었죠. 에단은 봉투를 손에 쥔 채 그 자리에 말없이 앉았습니다. 무언가 가슴 깊은 곳에서 울컥하는 감정이 밀려오기 시작했죠. 말보다 더 큰 진심은 조용한 손길로 전해집니다. 식탁 위 봉투 안엔 삐뚤빼뚤한 손글씨 쪽지가 들어있었습니다. 에단아, 서울 간다고 해서 아침에 먼저 나간다. 감기 걸리지 말고 밥 꼭 챙겨 먹어. 할머니는 너 좋아했단다. 그 밑엔 영어로 번역된 문장이 투박하게 따라 적혀 있었죠. 에단은 손에 들고 있던 쪽지를 내려놓고 조심스레 남색 목도리를 껴안았습니다. 촉감은 따뜻했고 털실 사이로 어제의 말들이 떠올랐습니다. 내가 잘 먹는 걸 보니 내가 더 든든해. 그는 그 말이 농담이 아니었음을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목도리를 조심스럽게 둘러보았습니다. 그리고 혼잣말처럼 중얼였죠. 이건 선물이 아니라 기억이야. 아침 밥상을 천천히 비운 그는 작은 쪽지 하나를 써서 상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할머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꼭 다시 올게요. 서울로 향하는 버스에 몸을 실으며 그는 창밖을 보았습니다. 목도리의 온기가 여전히 그의 목을 감싸고 있었고 그 마음은 멀어지지 않았습니다. 인연은 짧았지만 그 마음만은 오래도록 내 안에 살아있었습니다. 서울행 버스에 오른 에단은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았습니다. 멀어지는 마을 풍경, 낯설던 그곳이 이젠 가슴을 아리게 할 만큼 정이 들어있었죠. 게스트하우스에 도착한 뒤 그는 가방에서 꺼낸 김치통을 열었습니다. 할머니가 싸주었던 마지막 밑반찬, 김치 한 조각을 입에 넣자 그 안에 담긴 시간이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천천히 씹었습니다. 그날 밤 그는 블로그에 짧은 글을 남겼습니다. 한국에서 받은 밥상은 따뜻한 위로였습니다. 그건 요리가 아니라 사랑이었습니다. 이 글은 예상 밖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댓글과 메시지가 쏟아졌습니다. 며칠 후 그는 마음을 굳혔습니다. 돌아가야겠다. 단지 밥상을 그리워해서가 아니라 그 진심에 답하고 싶어서였죠. 에단은 다시 비행기 티켓을 예약했습니다. 가방엔 지난번 사두었던 작은 꽃무늬 도자기 그릇이 담겨 있었습니다. 다시 그 식탁에 올릴 날을 위해 한국에 도착한 그는 마을로 향했습니다. 기와집 문 앞에 서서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할머니 계세요? 그 순간 예상하지 못한 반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가장 따뜻한 밥상은 떠난 뒤에도 그 마음을 다시 데워 먹을 수 있었습니다. 문을 열고 나온 건 할머니가 아닌 중년의 여성이었습니다. 어머니 2주 전에 돌아가셨어요. 그 말에 에단은 말없이 그 자리에 멈춰 섰습니다. 그녀는 방에서 상자 하나를 꺼내왔습니다. 그 안엔 새 목도리 한 벌, 그리고 영어가 함께 적힌 쪽지가 들어있었습니다. 다시 올 줄 알았단다. 이 목도리는 다음 겨울을 위해 준비한 거야. 이젠 너도 누군가의 따뜻한 밥상이 되어주렴. 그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녀는 이미 그의 귀환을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날 밤 에단은 남겨진 김치를 그가 준비해온 도자기 그릇에 담아 조심스럽게 한 끼를 차렸습니다. 눈물은 흘렀지만 그 밥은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맛이었죠. 그는 이제 알고 있었습니다. 진심이 담긴 밥상은 시간이 지나도 식지 않는다는 것을 말입니다. 여러분, 한 미국 청년의 한국 여행 감동 사연을 잘 들으셨나요? 감동 캐비넷은 또 다른 이야기로 이야기 캐비넷을 열고 찾아올게요. 혹시 잊으셨다면 구독 설정 좋아요 한번 누르고 헤어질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